어이구 참 마누라 발 아프다고 내가 발까지 이렇게 주물러준다. 손 아고 아파가지고 내일 아침에 내 밥 숟가락 덜덜덜 떨어도 그 니가 내 먹이도.
그거 한다고 손을 떨 정도면 막 이제 저승 가야 안 되겠나. <laughs>
근데 어쩌나 내 지금 벌써 덜덜하는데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땡구 반갑습니다.
달려입니다.
예, 오늘 지금 부산 날씨는 바람이 엄청 붑니다. 거의 태풍급으로 지금 불고 있는데 바람 때문에 이제 엄청 춥네요. 지금 저희가 갈 곳은 전라도 쪽인데 일기예보를 보니까 날씨가 부산하고 비슷하긴 하던데 좀 추울 것 같아요. 아무튼 같이 가시죠. 고고고고. 네, 저희는 목적지에 잘 도착했고요. 이곳은 전라남도 함평의 앵두공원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오늘이 금요일이다 보니까 자리는 제법 있어요. 지금 일단 환경적으로는 괜찮습니다. 강이 쫙 흐르고 있어가지고 예뻐요. 벌레가 많을지 안 많을지 좀 그게 조금 고민은 된다. 앞에 풀이 많아가지고.
많을 것 같다. 많을 것 같다.
맞지? 풀이 많아가 조금 걱정은 되긴 되는데 뭐 많다 싶으면 뭐 우레탄창을 치든지 문 닫아보든지 하면 되고, 어차피 해지면 추울 거야. 뭐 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일단 뭐 배도 좀 고프고 보자. 뭐라도 좀 묵어봅시다 그러면.
The mountain calls and the sea sings too. The flowers bloom like they're brand new. The sky.
노지의 꽃 되가져갈 쓰레기 봉투 설치 끝. 오케이 바리. 충전 케이블 꺼낸다고 하는 거야. 문을 열어놓고는 네 얘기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다가 막 순간 까먹었다. 묵어봅시다. 얼마 남았지? 오늘의 메뉴는 소세지 야채볶음, 일명 쏘야.
예.
90년대 호프집에서 최고의 인기 메뉴 쏘야.
또야.
자신 있는겨?
자신 없는겨. 내 먹고 아닌데 뭐.
야, 이 양반아, 이 양반아, 신랑이 먹을 것 같으면 응? 최선을 다해서 자신 있습니다 해가지고 뭔가 좀 이렇게 의욕을 보여야 될까 아이가.
꿀 안 넣고 설탕 넣는다니.
원래 그런 게 더 하나?
좀 당기 들어가야 된다.
그럼 상관없다.
이게 남을까봐 남으면 니 쪽 빨아먹을래?
상관없는데 뭐 꿀 확 쪽 빨아먹고 뭐 확 죽어보지 뭐. 집에서 달류님이
다 쌀이 왔어요.
다 썰어왔습니다. 밀키트다 그자.
내가 만든 밀키트.
달류가 만든 밀키트. 그렇지.
피망을 깜빡해가지고.
응. 괜찮다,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이 양파하고 이거 마늘 숨 죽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나?
응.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네. 그러면 맥주 한잔 먹을까? 아, 이곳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유로운 풍경.
응. 강뷰.
강view. 좋아, 좋아. 우리는 거의 영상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다view.
나는 바다뷰가 좋아.
이게 바다view는 바다view들의 매력이 있는데, 이 강view는 강view들의 또 이런 고요함, 평화로움, 뭔가 이런 게 있어.
냄비가 너무 크다.
그러니까 이 사람아, 이런 냄비 이런 거 좀 큰 거를 써야지. 이래서 좀 해놓은 거 갖고 넘치가 이거라면 이거.
이거로 꺼냈다, 이거.
아, 맞네. 내가 잘못했네. 아, I'm so sorry. 아, 이 오는 동안에 맥주가 누워져 있었다, 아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까면 지금 다 폭발하는 거 아이가. 해볼까? 조심, 조심. 아, 개말이야, 개말이야. 알콜 프렌즈, 알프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둘, 셋, 짠.
짠.
아,
네. 꿀.
꿀 투입.
요새 좋은 세상이야.
뭐 꿀은 옛날에도 있었다, 아이가. 아, 그렇게 스틱형으로.
응.
많이 뿌리야 벌게지지.
응.
프라이팬이 작으니까 뭔가 꽉 찬 느낌은 난다. 맞죠? 좀 그림은 나오는데
상당히 상그럽다.
불편하다. 그래. 이게 얼마나 불편해. 그래인가. 얼마나 상큼해.
아, 사야 되겠다. 캐테 모자란 것 같아. 그런 거 아이가.
좀 덜 붉었네.
응.
우린 뭐, 에이, 이거 해야지.
이거
핫소스 누가 치아.
됐다, 됐다, 됐다. 그건 너무 많이 먹으면 시대.
아, 골라.
응.
아, 이거. 아, 이거.
시끄럽지?
핫소스는 매워야지. 왜 시끄럽노? 아, 나 아침에 이거 쏘야 맛있다. 호프집 해야 되겠다. 안주 맛있네. 쏘야 최고네.
응, 내가 경력이 얼만데. 응.
역시 옛날 사람, 옛날 안주.
응.
오케이, 좋았어. 콩물.
광주의 원조두유는 실패하고, 그 옆집에,
그 TV 나왔던 거, 그래.
전현무가 한대. 그거는 실패하고.
그 사번 볼락했더만은,
그래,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 했더만은, 없고, 예약해야 된다 하고, 응, 옆집에.
그는 막 물건 다 나가고 없고, 그 옆집에,
막 들어오세요 하더라.
아, 진짜가. 머리 틀라고 이 나이 먹도록 광주광역시를 처음 가봤네.
처음에.
처음 가봤, 그죠?
올 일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광주 쪽으로 올 일이 없으니까. 근데 내 생각보다 광주가 훨씬 더 좀 자연 친화적인 도시인 느낌이 들어서 나는 이미지가 좋더라.
소금 얼마나 넣어야 되나?
그건 <laughs> 네가 알아서 해야지. 아, 일단 공기가 너무 차워져가지고 우리 텐트나 좀 칠게요. 와, 공기 훅 차워지네.
예, 일단 더 해지기 전에 화장실도 한번 갔다가 주변 한번 돌아볼게요.
잘 갔다 와.
응, 갔다 올게. 응, 그래. 으차차차차차. 아, 경치 좋다, 경치 좋아. 위에 화장실 있고 옆에 개수대 있습니다. 물 잘 나와요. 화장실이 조금 위쪽에 있는데 여기서 캠핑장 쪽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 해가 지니까 너무 춥네요. 오, 추워 추워. 어휴, 기온이 훅 떨어지네요. 여기 화장실은 규모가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깨끗해요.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깨끗하고 세면대 물 잘 나오고.
응.
아유, 추운데 몇 개나 먹어야겠다. 더 춥고로. 시간이 이제 어느새 7시 반. 확실히 이제 저녁 때니까 음악 소리도 들리고 사람들 고기 구우려고 밖에 나가서 전부 불 지피고 있고 고기 냄새 막 그 숯불 냄새 훌훌 난다. 역시 사람들이 전부 다 약속이나 했듯이 저녁만 되면 전부 고기 구워 먹지 밖에 나와가지고.
국룰이다, 국룰.
진짜 그런 것 같아. 이게 진짜 무언의 약속이다 사람들끼리.
응, 응.
전부 똑같다.
그 냄새 맡으면 먹고 싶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다닌 사람들은 그걸 아니까 냄새만 맡고 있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고기를 어쩔 수 없이 사오는 거야. 우리가 좀 어딜 가나 노래 부르는 사람도 있거든. 우리 최근에 계속 그랬다 아이가.
응,
가면 뭐 어딜 가나 노래 부르는 사람이 우리가 뭐 방송에 그걸 안 내보내서 그렇지 어딜 가나 노래 부르는 사람 한쪽 구석에 꼭 있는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없네.
응.
술이 좀 덜 취했나 사람들이.
좀 더 있어야 된다.
그죠?
고기 먹고 한 잔 먹고 나서
그렇지. 그러면 이제 흥 올라가지고 또 막 노래 부르고 이 새끼인데, 이 새끼야. 좀 이따 나올 끼야. 가수 한 명 나올 끼야 좀 있으면.
누룽지 만들라니까요. 언제까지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그럼 살짝 탄내가 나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계속 일하고 있다. <laughs>
네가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그거 되고 내가 빵 끼고 싶네.
응.
뭐 선물로 같이 보내줄까?
똥침 당하고 싶나?
어, 그래. 소야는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설거지를 해야 되니까 위에 개수도 아까 보셨죠? 거기 가서 설거지 좀 하려고 합니다. Let's go! Go go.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게 조금 안타깝네.
와, 진짜 너무 춥고 가로등이 없다 보니까 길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얼른 설거지만 하고 바로 왔습니다. 어이구, 추워라 추워라. 달려 그 싹싹 썩어갖고 맛있게 먹어라.
응.
뭐 내랑 같이 안 먹는다고 또 뭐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안 섭섭하다.
나는 뭐 술이나 맛있게 먹고 있을게.
응.
근데 니 고추장 안 썩나?
고추장은 안 두고 왔다.
안 들고 왔나?
응.
왜? 고추장 있을게 맛있는데.
안 섞어도 된다.
딱 그 배추에 밥 싸먹나?
아,
근데 저번 주에 그 쌍추기 이만한 거 고기 요만한 거 하나 먹고 먹다 야. 그것도 그렇고.
이거 배추 아니고 유럽 상추다. 유럽 샐러드.
딱 그럼 참 유럽 좋아한다. 한국 사람이 신토불이 한국 걸 먹어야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땡, 집에 와서 소쿠리 받아가라. 참 못한다. 앵가였어. 달력 꽤가 다 잡쌌네.
응.
잘 잡쌌어요.
아이고.
응, 그래, 그래. 배가 따뜻하지? 든든하지? 그래, 그래.
아이고, 맥주 다 잡쌌네.
맥주는 다 잡쌌고, 벌써 이면 다 쪼개놨고, 이제 끝났고. 뭐, 다들 빨아, 마. 후라이만 좀 해먹어야 되겠다. 이제 막 끓이면 되겠다.
그래서 말하고.
후라이, let's go!
자, 여기 있어요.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니가 함께면.
함께면.
그렇지. 우리 남진행님 또 이 짝 동네 아이가. 이 짝 동네 왔으면 또 우리 남진행님 님과 함께 또 모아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면 성공했어. 그래, 그래. 어?
이게 네모짜리가 좀 디비가 힘들다.
아, 힘들어. 아, 괜찮다. 그 정도면 잘했다.
됐다.
달려 내가 박수 해준다. 이 정도면 잘했어.
응, 됐다, 뭐.
그래. 어떤 신랑들은 있지. 이것도 못 하나 갖고 막 뭐라 한다. 근데 나 뭐라 하나 안 뭐라 한다. 내가 뭐.
그럼 뭐라 하면 이제 없지, 뭐.
그러니까 나는 뭐 항상 우리 달려 칭찬해 주지. 내가 안 걸라.
그러면 없다. 계란 후라이고 뭐시고 없다.
잘하네.
난 잘한다.
응.
계란 후라이는 이렇게 촉촉하게 해야 된다.
달 셰프 맞네, 달 셰프.
나는 바짝 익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
촉촉한 거 좋아해요? 내처럼 촉촉한 거 좋아하는가 봐. 딱 보면 내 촉촉하다, 이거 딱 보면. 그자?
올라올라한다.
어?
올라올라한다.
참, 이 사람아, 신랑한테 올라올라한다가 뭐고, 뭐 어디를 봐서 올라올라하는데, 어디를 봐서?
올라올라한다. 전체가 다, 전부 다.
어? 아, 나 다른 사람 내 보면 전부 다 아름답다 하는데, 뭐?
누가?
다 다른 사람 다 내, <laughs>
눈빛 나.
눈빛 나가 뭐고 눈빛 나가 사람 신랑한테.
<laughs> 아니, 신랑한테 눈빛 나가 아니고.
아름답.
<laughs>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 눈빛이냐고.
아, 그래도 그래. 어쨌든 간에. 어? 그게 그 말 아이가. 그럼 다 사람들이 다 내보고, 아이고야, 땡구님 참 아름답습니다.
누가?
이 사람아.
이름 얘기해봐.
그렇게 파고 들어오면 이 사람아.
없지?
그게 아니고, 막 그래. 아이고, 참, 아이고, 아따. 님밖에 맛있겠다.
우리 아찌 할머니. <laughs>
그거는 인정한다. 우리 앞집 할머니가.
내보고도 학생이라 했다.
아, 참고로 저희 집 앞집에 할머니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는 은퇴하신 교장 선생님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엘리베이터에서 저만 만나면 대학생 같다 그러고 심지어 아이돌 같다 합니다. 맞나 맞나 맞잖아. 어쨌든 나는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이다. 알겠나?
그러니까 그게 내보고도
눈이 빛나. 올라온다가 뭐고 올라온다가.
학생이라 하니까 그거는 순 거짓말이라고.
니한테 그러는 거 보니까 거짓말인 것 같다.
그래, 거짓말이라니까.
그래. 어.
그냥 하는 말이라니까. 할 말이 없어서 말 걸고 싶어가지고. <laughs> 어.
그럼 내 좋다 말았나? 아. 술 하나 먹어보자. 어.
젓가락질 참. 아이고 참.
근데 진짜 젓가락질이 이제 진짜 힘들다. 50년을 이렇게 젓가락질이 나도 이렇게 젓가락질 힘든데 그 외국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겠노 진짜. 응?
아, 소금을 안 친다.
괜찮다, 맛있다.
나는 원래 소금을 안 쳐서.
괜찮아. 잘 쪼개놨네. 어? 잘해놨어. 그렇지. 이게 뭐고 바로 아내의 도리 아이가. 어? 신랑이 한 잔 먹는다 하면은 옆에서 이렇게 딱 먹기 좋게끔 딱딱딱딱 잘라주고, 어? 이게 아내의 도리인 거야. 니 오늘 합격.
그럼 남편 도리로는 뭐 할 건데?
남편의 도리는 아내가 이렇게 해주면은 맛있게 먹는 게 그것도 남편의 도리인 거다. 알겠나? 그게 우리나라의 미덕이다.
그거 말고.
말고?
니를 위해서 하는 거 말고 내를 위해서는 뭘 해줄 건데?
봐봐. 그 봐봐. 네가 내를 위해서 잘라준다 아이가.
어.
어, 신랑을 위해서. 그러면 내가 아내를 위해서 내가 맛있게 먹잖아. 그래, 내가 맛있게 먹으면 니는 어떻노? 기분이 좋나 안 좋나?
<laughs> 안 좋다.
내가 맛있게 먹으면 기분 봐봐.
<laughs> 왜, 기분이 왜 좋아야 되는데?
뭐 그럼 네가 후라이 해주고 촉촉하게 해갖고 잘라줬다 아이가.
응.
그럼 내가 그거를 먹으면서 어휴 진짜 개맛없다 이래 보면 내가 기분이 좋나 안 좋나?
응. 그럼 버려야지.
그렇게 이상한 얘기를 하지 말고 솔직한 너의 이만큼 단전에서부터 올라온 진실을 얘기해라고.
아니. <laughs> 그래, 나는 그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이걸로 끝난 거고, 내가 니한테 해줬으니까 니는 내한테 뭐 해줄래? 이건데 왜 자꾸 니 얘기를 해.
이거는 이걸로 끝났다는 얘기는 네 생각이고 나는 안 끝났다고.
어?
어?
뭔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래.
야, 근데 여기 지금 내 방 화장실 갔다 왔다, 아이가.
응.
화장실 갔다 오면서 느낀 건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둘러봤거든. 근데 좀 우리가 그동안 갔던 데하고는 뭔가 좀 다른 느낌이다.
어떻게.
여기 길 자체가 무슨 찻길, 도로가 없다, 아이가. 이 도로가 아니고 항상 우리는 어딜 가든 옆에 도로가 있었고, 그자.
응.
바닷가를 가더라도 조금 우리 뒤에 보면 도로고 뭔가 이런 느낌이다, 아이가. 여기는 뭐 산속으로 막 올라온 것도 아닌데 산속 느낌이고, 맞잖아.
응.
바로 옆에 강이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뒤에 뭐 도로도 없고 그냥 이렇게 공원 길처럼 그냥 이런 차 안에 다닐 수 있는 그냥 이런.
응.
그런데 이쪽에는 또 사람들 캠핑한다고 쫙 즐기고 있고, 조금 특이하네. 이거 보니까 하여튼 데 희한한 데 많다. 그자. 내가 느끼는 건데 다니면 다닐수록 진짜 우물안 개구리인 것 같다.
응. 그렇지.
우리가 차 한 대 안 지나가고 어떻게 보면 완전 숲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고,
문경도 좀 그렇지 않았나?
거기는 조금 더 뻥 트인 느낌이고, 여기는 좀 더 뭔가 숲속에 있는 느낌이라.
응.
여기는
응.
그 레드양, 카라양이고 레드양이고 옐로양이고.
카라향. 옐로향은 없다.
야, 이 사람아, 갑자기 옐로양 뻥 나온다. 그럼 니 어쩔 낀데 그때는.
듣기 싫어.
가와 그냥 그 멍드는 거 버리고 해버리고 어디서 그런 걸 내주려고.
이거 상큼제.
괜찮다. 시원해요.
응.
응?
계속.
내가 이런 이 발을까지 이렇게, 응? 어이구 참 마누라 발 아프다고 내가 이 발까지 이렇게 좀 해준다.
응.
세상 천지 이런 신랑이 어디 있나? 없다 없다. 안 걸라. 있나 없나?
아유, 그거 하나 하고 뭐 생색을 그래 내노?
아니 그래, 있나 없나 그만 이게.
전신을 해주면 뭐 어쩌겠노?
우짜는데 우짜는데.
열심히 해라.
내가 이 한 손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이 나머지 한 손으로 이렇게 내가 니를 지극정성으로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입으로 하지 말고 그냥 손으로만 좀 먹어라. 입은 좀 놔두고.
네, I'm so sorry.
넣어두라.
응?
아우, 시원하다.
그 봐라. 이런 신랑이 어딨노?
진작에 안 해주고 뭐 했노?
나 진짜 뭐 돌아가시겠네 진짜. 손 아고 아파가지고 내일 아침에 내 밥 숟가락 덜덜덜 떨어도 그 니가 내 먹이도.
응, 응.
알았지? 응, 그래. 빅딜 성사.
그거 한다고 손을 떨 정도면, 막 이제 저승 가야 안 되겠나?
응.
<laughs> 저 세상 가야 안 되겠나?
근데 어쩌지? 근데 어쩌나? 내가 지금 벌써 덜덜하네 지금. <laughs>
어디다 써먹겠노? <laughs> 아이고, 써먹을 데가 없다.
손끝이 인도할 그곳은 알콜핑.
새벽에 비가 엄청 왔거든요. 차 천장이 막 빵꾸 났듯이 막 다다다닥 하대.
그래, 기분 좋아가 잘 잤다.
지금 잠은 잘 잤다 그래. 희한하게 비가 이렇게 계속 오네. 결국 또 어제 우리 우중차박했다.
사람들이 맨날 그런다. 주말마다 비가 오고, 주말마다 바람이 불고.
응. 그래.
안 상관없다.
아따, 아침에 비도 오고 쌀쌀한데 뜨끈한 거 뭐 좋네. 그냥 끝. 예, 지금 비바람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빨리 철수를 해야겠어요. 이곳 함평공원은 뭔가 모르게 좀 낯설면서 좀 흔치 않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 환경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시 오고 싶은 곳이에요.
추천해 주신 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